Rebounding Asia. Recover, Reconnect and Reform.
와우.
우리 기업과 산업을 홍보할 수 없는 절호의 찬스라고, 홍보할 수 없는이라고 했다.
혹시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ADB 총재 이름이 A가 혹시 몇 개 들어갈까요?
네, 들어보시죠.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 셋, 둘, 하나인가요? 셋, 둘. 셋, 둘, 하나.
친절한 경제 돋보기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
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온라인 대변인 박은결입니다. 지난주 온대브리핑 기억하시나요? 기획재정부 수습사무관 세 분이 출연하셔서 내수 활성화 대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올해 있을 초대형 행사 중에 하나로 ADB 연차총회, 즉 아시아개발은행 연차총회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한 달 앞으로 다가온 ADB 연차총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ADB 연차총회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네 분 손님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ADB 준비기획단 총회기획팀에서 주무사무관 역할을 하고 있는 이수호 사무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에서 파견 온 김혜리 과장입니다. 주최국 비즈니스 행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연차총회 홍보 업무를 맡고 있는 한국은행에서 파견 온 황지영 조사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달청에서 파견 나온 김승아 주무관입니다.
사실 ADB 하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 계신 ADB 기획단 분들은 기획단에 오시기 전에 ADB에 대해서 알고 계셨나요?
사실 저는 전혀 몰랐고 여기 파견 와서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인천항과 경인고속도로를 ADB에서 지원을 해줬더라고요.
인천에 그러고 보니까 ADB에서 첫 번째 우리나라에 대한 원조가 들어갔네요. 인천에서 개최를 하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도대체 어떤 행사이길래 이토록 열심히 준비하시는지 ADB 연차총회에 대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ADB 연차총회는 5월 2일부터 5월 5일까지 4일간 인천 송도에서 개최되는 총회입니다. 이번 총회를 통해서 ADB의 의사결정을 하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국가들의 상호 협력을 도모하는 행사입니다.
참석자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이 오세요?
장관님들이랑 중앙은행장들이 참석을 하시고요. 정부 대표단뿐만이 아니라 민간, 기업, 학계 등 다양한 분들이 참석을 하십니다.
그런데 ADB 기획단에 아까 자기소개할 때도 그렇고 다양한 부처에서 파견을 오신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와 계신가요?
네, 제가 언뜻 생각나는 것만 해도 인천시, 외교부, 산업부, 그리고 문화관광부, 국토부, 그리고 경찰청에서도 파견자가 와 계시고 저와 조사역님처럼 공공기관에서도 파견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번 연차총회에서 70여 개가 넘는 그런 회의와 부대 행사를 열기도 하고 해외에서 오시는 손님들의 출입국에서부터 수송 그리고 안전 문제까지 굉장히 큰 행사를 치르고 있다 보니까 각 부처에서 오신 전문가들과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몇 년 전부터 개최를 하려고 오랫동안 준비를 해왔다고 들었어요.
원래 이번 총회는 2020년도에 개최를 하려고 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팬데믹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게 됨에 따라서 총회를 개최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3년 만에 다시 대면 개최되는 만큼 저희가 큰 의지를 담아서 총회 주제를 다시 도약하는 아시아로 선정하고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제를 영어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누가 해야 되나요? 영어를?
본인이.
아, 저요?
<laughs>
<laughs> 아, 부끄러운데. Rebounding Asia, Recover, Reconnect and Reform. 부끄럽네요.
그럼 이제 팬데믹이 종료가 되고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 정식으로 이제 개최를 하게 된 거네요. 다행히 이제 완전히 코로나로부터 회복을 해서 정상적으로 이제 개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올해 준비한 만큼 아주 야심차게 준비를 했을 것 같은데 특별히 어떤 점을 신경을 많이 썼나요?
개회식을 비롯해서 주요 행사가 70여 개 정도를 준비하고 있는데 특히 이번 총회 계기로 주최국 행사를 세 가지 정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한국 세미나의 날이라고 해서 그 세계 석학들과 아시아 태평양 지역 전문가들이 오시는데 그중엔 제가 특히 좀 좋아하시는 교수님인 마이클 크레이머 교수님이 오셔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사는 한국 기업 홍보 행사라는 행사를 해서 기업들을 홍보하는 행사들이 있고, 세 번째로는 한국 문화의 밤이라 그래서 문화 공연과 리셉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계 주요 인사들이 참석을 하시다 보니까 우리 기업들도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우리 기업들을 위한 행사들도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네, 물론이죠. 우리나라 주력 시장인 아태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의 산업계, 금융계, 언론이 한자리에 모이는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을 홍보하기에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시아 국가들의 수요도 높으면서 우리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스마트 시티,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미래 모빌리티, 디지털 전환 부분에 우수한 기업들을 한자리에 모시고 한국 기업 설명회와 전시회를 개최를 할 예정입니다. 더불어서 수도 이전, 친환경 발전소 건설, 도로 건설과 같이 해외의 대형 인프라 프로젝트 발주처들을 한자리에 모아서 우리 기업을 만나게 하는 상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총회 주최국 비즈니스 행사를 통해서 우리 기업의 해외 수출과 수주를 지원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엄청난 행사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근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K-팝 얘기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우리 문화 행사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총회에서는 포레스텔라와 인기 걸그룹 뉴진스가 출연을 하고요. 그 외에 K-팝 굿즈 판매관과 한국관광공사, 한식진흥원에서 한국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네, 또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최근 드라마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장동윤 배우를 홍보대사로 위촉하였습니다. 어제 이제 부총리님께서 참석하셔서 위촉패를 전달을 하였고요. 배우님께서 열심히 활동하면서 이번 총회가 국민들에게 더 많이 알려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준비도 많이 했고 이번 총회가 우리 역내 지역의 아젠다를 우리나라가 이제 치고 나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 총회는 사실 회원국들이 일종의 이제 주주로서 참석하는 이제 행사다 보니까 완전히 개방이 된 행사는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이번 총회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떻게 참여를 할 수 있나요?
이번 연차총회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연차총회 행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저희 한국 세미나의 날 같은 경우에는 모든 세션들의 연설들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연차총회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 담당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더 애착이 있는 부분이 있고 관심 있는 부분 다를 것 같은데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관전 포인트다. 이런 거 있나요?
일단은 개인적인 얘기인데 실은 저희 단장님께서 2004년에 주무사무관이셨어요. 그런데 23년에는 제가 주무사무관이니까 이번에 더 성공한 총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의 역량이 더 뛰어나다.
훌륭하신 단장님이 지금 단장님이시니까 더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뭐 소개를 해주실 관전 포인트 또 있을까요?
네, 이번 총회에 최다의 참석자들이 연차총회 행사장에 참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ADB에서는 5,000명까지도 추산을 하고 있는데요. 홍보를 맡고 있는 저는 과연 행사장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실지 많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참석자들, 게다가 아주 장관급 비롯해서 주요 인사들이 많이 오시는 만큼 준비할 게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아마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준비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을까요?
사실 많은 기업들과 많은 기관들과 이제 협업을 하면서 많은 기업들을 알게 되고 기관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렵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되게 뜻깊기도 했습니다.
저는 연말 파티, 생일 잔치, 저희 피크닉 간 거, 그리고 또 근데 무엇보다도 저는 장동윤 배우님을 본 게 가장 기억이 남습니다.
앞에 기억들이 다 묻혀버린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단장님. <laughs>
온라인 대변인 브리핑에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저희가 연차총회 관련해서 온대님께 몇 가지 퀴즈 내보려고 해요.
아, 네, 저한테. 네.
예, 괜찮을까요?
네, 내보세요.
첫 번째 문제. 이번 한국 세미나의 날에 참석한 마이클 크레이머 교수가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연도는?
<laughs> 힌트를 좀 줘보세요.
1번 2017년, 2번 2018년, 3번 2019년, 4번 2020년.
아, 너무 어렵잖아. 좀 뭔가 정성적인 힌트.
아, 힌트. 마지막으로 했던 전면 대면 ADB 총회가 개최됐던 해입니다.
그러면 2019년.
딩동댕. 올해 실은 전면 대면 개최되는 첫 번째 ADB 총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매우 의미가 깊습니다.
저도 퀴즈 내겠습니다. 한국기업 홍보 설명회와 그리고 전시회에 참여하는 기관과 기업의 수는 몇 개일까요? Up and down으로 할게요. 40보다 up이다, 다운이다.
다운이다.
땡!
그렇게 많아요?
무려 45개의 기관과 기업이 참여를 하시는데요. 사실 뭘 좋아하실지 몰라 저희가 골고루 다 준비해왔습니다. 그만큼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성하니까 저희 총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저는 대본대로 하지 않고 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뉴진스가 출연을 하는데요. 혹시 뉴진스 Ditto는 무슨 뜻인지 아실까요?
Ditto 많이 들어봤는데 몰라요.
네, Ditto는 me too, 나도라는 뜻입니다. 총회 관심 가져주실 거죠? 아, 나도.
저만 당할 순 없죠. 저도 퀴즈를 내겠습니다.
쉽게 내실 거죠?
아니요, 저를 뭘로 보십니까? <laughs> 자, 잘 들어보세요. 먼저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제가 상품을 쏘겠습니다. 원하시는 거 있나요?
이번에 연차총회는 저희 ESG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플라스틱 병을 줄이고 종이컵 사용을 줄이는 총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도 텀블러를 좀 선물로 주셨으면 해서.
같이 또 홍보를 하시네요. 네, 질문 나갑니다. 자, ADB는 몇 년도에 설립되었을까요?
아, 기회 먼저 드릴까요?
맞추시죠. <laughs>
1966년.
와, 딩동댕. 역시 ADB 기획단의 주무사무관 자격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현재 ADB 총재. 자, ADB 총재 이름에 A는 몇 개가 들어있을까요?
승아, 3개.
몇 개? 땡.
잠깐만. 이제 몇 개야?
탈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혹시 저희 단장님 전화 찬스 써도 돼요?
아, 그래요? 단장님도 그러면 3초 내에 맞추셔야 되는데 한번.
네, 전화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단장님 맞추시면 제가 ADB 기획단의 피자를 다 쏠게요.
받으셔야 돼요.
여보세요?
단장님 혹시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ADB 총재 이름이 A가 혹시 몇 개 들어갈까요?
ADB 총재가 마사 아사카와니까 마사 아사카와 여섯 개인데?
단장님 감사합니다. 단장님 덕분에 피자 먹게 되었습니다.
내 것도 남겨놔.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ADB 기획단 분들 모시고 ADB 연차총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3년 만에 개최되는 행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기대가 아주 크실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글로벌 경기가 다소 위축되어 있는데요. 이번 총회를 계기로 회원국들이 똘똘 뭉쳐서 글로벌 경기 위기를 타파하고 다시 도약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온대브리핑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출연해주신 ADB 기획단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ADB 연차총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ADB 연차총회 화이팅!